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물리치료사 박세준입니다. 오늘은 조금 십자인대 수술 후에 도수치료를 꼭 해야 되는지 질문하는 분이 있어서 간략하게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요새 유튜브 컨텐츠들이 잘 돼 있어서 집에서 각도 만드는 영상들이 잘 돼 있습니다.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게 수건으로 힐 슬라이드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죠. 다리를 수건으로 걸어서 이렇게 당기는 그거를 하면 잘 나오면 125에서 130도까지 나오는데 무릎은 거의 140에서 145도까지 나와야 됩니다. 근데 하여튼 이게 그 끝범위, 완벽한 끝범위를 가려고 하면은 누군가의 외력으로 좀 누르고 미는 압력이 필요하다. 그래서 혼자 재활 충분히 하지만 125도나 130도에서 만족하지 마시고 140이 넘어가려고 하는 거는 물리치료사의 도움을 좀 받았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이어서 말씀드립니다. 우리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145도를 못 만들면 쪼그려 앉기가 편하지가 않아요. 우리가 십자인대라고 쪼그려 앉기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한 3개월이 지나면 가볍게 이제 슬개근이나 대퇴사두근이 강해졌다는 가정하에, 어느 정도 힘이 생겼다는 가정하에 가볍게 쪼그려 앉기도 가능해야 됩니다. 예. 예를 들어서 시간이 많이 지나서 초반에 쪼그리기를 못 만들면 1년, 2년이 지나도 쪼그리 앉기가 편해질 수는 없어요. 예. 그래서 나중에 결혼을 하게 돼서 만약에 아이들하고 갯벌을 갔다. 그럼 아빠는 십자인대 수술해서 쪼그리 앉기를 못해. 이런 수 있죠. 예. 다 그러진 않겠지만 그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초반에 쭉 완전히 145도까지 만드는 그 굴곡 각도를 만드시길 바랍니다. 예. 그래서 보통 수술하고 요새는 빠르면 2주 지나서부터 각도하는 데도 있고 4주 지나서 각도하는 데도 있고 그거는 시기는 다른데 3개월 안에 각도는 다 끝나야 돼요. 예, 각도는 다 끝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양반다리나 쪼그려 앉기 요거가 이제 130이 넘, 그 130이나 140이 가면은 되게 편해지죠. 요 두 가지 동작을 끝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혼자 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. 꼭 물리치료사의 도움을 받아서 완벽하게 140도 또는 145, 굴곡각도 140도 이상을 만드는 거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요새 뭐 실비보험이 뭐 말이 많고 뭐 좀 그런데 이 수술 환자들은 그래도 좀 더 잘 주는 편이에요. 왜냐면 우리는 그 기록지를 각도 제한이 있다는 기록지를 써드리기 때문에 각도 제한으로 인해서 도수치료 받는 거는 10번에서 20번까지 잘 나오니까 실손보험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고, 실손보험이 없더라도 한 10만원, 저희는 30분에 10만원이거든요. 예, 그 정도 해서 한 뭐 130도가 140도 만드는 거는 한 도수치료 한 대여섯 번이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130에서 만족하지 마시고 꼭 140도, 145도까지 만드시길 바랍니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사람이 어느 정도 뭐 의자에 앉으면 불편한 게 없잖아요. 앉고 서고 소파에 앉아도 앉고 서고 불편한 게 없으면 각도 재활을 130선에서 만족하고 안 하는 분들이 있어요. 제가 그것 때문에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양반다리, 쪼그리 앉기 요거까지 다 가능하셔야 돼요. 그래서 꼭 그렇게 완벽하게 구부리는 거는 본인 스스로의 힘으로는 좀 힘들 거예요. 아무리 수건을 열심히 해도 140을 넘어가긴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꼭 125도, 130도에 만족하지 마시고 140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꼭 물리치료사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예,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.